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치아 교정인데요. 이 중에서도 치아 교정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 치아 교정을 하고 있는 사람, 또는 저처럼 치아 교정을 이미 다 끝낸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 이미 치아 교정을 다 끝났으니까 좀 더 치아 교정에 대해 친밀하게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주제를 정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위에 있는 문구는요, 저희 집 엘리베이터에 있는 치과 광고에 있는 문구에서 따온 건데 마음에 들어서 따왔고요. 그럼 이제 치아 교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저희가 치아 교정에 대해서 먼저 만나게 될 친구는 바로 이 친구죠.
눈인 줄.
좀 친밀한 친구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친해져서 좋을 친구는 아니잖아. 여러분들이 만약 이 친구랑 별로 친하지 않다면 되게 운 좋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 이제 제대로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치아 교정에 대해 맨 처음에 만나게 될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치아 교정을 한 사람들은 얘가 누군지 알 거예요. 바로 본뜨는 친구인데, 여기에 여러분들에 맞는 치아 교정기를 할 때 본을 뜨게 되거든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가 들어가요. 이때 들어갈 때 느낌이 좀 차가우면서 되게 역겨운데 포근해요. 좀 느낌이 되게 좀 이상한 애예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본 뜰 때 이걸로 하고 엑스레이 같은 걸 찍어요. 그리고 사진을 여러 장 찍죠. 웃을 때 보통 그렇게 해서 여러분께 맞는 교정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본을 뜨고 난 후에는 이런 치아 장치를 하게 되죠. 얘가 브라켓, 이 네모난 개가 브라켓이고 얘가 와이어예요. 이 잘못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걸 이빨에 풀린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걸 붙이는 거예요, 이빨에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다 붙이고 와이어를 이렇게 하나씩 다 끼게 되죠. 얘가 치아 교정할 때 많은 친구들이 공감하는 건데 얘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빨과 이빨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는 다 헐어요. 자, 교정한 친구들이 안 허는 친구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많이 헐고 이빨 다 전체가 많이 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얘 때문에 치과 많이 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만나게 될 친구가 왜 이래요?
사진은
아, 그러겠다. 얘인데 유지장치예요. 여러분이 교정 과정을 다 끝내고 그 브라켓과 와이어를 다 뺀 다음에 얘를 유지장치를 하게 되는데 얘는 언제까지 하느냐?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대부분 평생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이빨을 원래 저는 이빨을 뽑고 했거든요, 교정을. 이빨이 이렇게 있으면 옆에서 본 거예요. 이게 혀고. 이빨에 여기 지우죠. 그리고 교정기를 답니다. 그리고 이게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빨에 구멍이 점점 메워질 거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계속 살다 보면 이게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얘를 계속 껴가지고 이렇게 계속 당겨서 얘를 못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지장치예요. 관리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교정할 때 살 빠져요. 못 먹어요. 교정을 맨 처음 할 때 되게 아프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못 먹어요. 그래서 살 되게 빠져요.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죠. 그리고 얘도 관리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그 약 같은 걸 또 계속 따라줘야 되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정하게 되면 좀 건강한 치아를 가질 수 있지만 그만큼 잃는 것도 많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살도 많이 빠지고 이런 번거로움이 많이 생기죠. 네, 이로써 치아 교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어요?
저요.
네.
혹시 치아 교정 몇 년 하셨나요?
제가 초등학교 말부터 해가지고 중학교 3년 쭉 하고 작년에 풀었습니다.
가격 얼마나 들었어요?
아, 제가 계산 안 해서 모르겠는데, 아, 제가 초등학교 때 했잖아요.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 얼마 들었는지.
치아 교정 하실 때 생 치아 빼시고 하셨어요?
네. 네, 2개 뺐습니다.
아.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없으면 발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